일로 내려왔어요. 여기? 와. 좀 기다렸다 갈게요. 천천히 기다렸다가. 출발. 송정저수지. 머리 조심. 아, 내린다 생각하죠. 무조건 올라가 봐요. 올라가지더라. 차차. 뭐 없어요. 숨 고르고 있어요?
가자! 가자자자! 얘는 올라가줘야지. 지탱, 지탱.
좀 쉬었다 가자. 아까 딱 올라와서 요 내려오는 데가 한 번도 안 쉬고 막 내려와야 돼. 이거 졸라 재밌어. 여기는 브레이크 거의 안 잡고 막 내려오면 제일 재밌더라고.
괜찮네. 예, 이거 괜찮네.
그래? 난 브레이크 가지고.
요가 거의 장애물도 없고 내려온,
아니, 나도 탈만하네.
그러니까 여기가 좋더라고 길이.
재밌네.
그 오르막길도 입맛처럼 희열도 있고 올라가는데 나는 못하지만 그거만
올라가야지, 그래.
아니, 그, 오르막길.
아까 거기서 길을 잘못 들어가. 아씨, 여기로 돌아 올라갔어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, 난 오르막길을 여기 어느 정도 그건지 모르잖아. 알고 있으면 이게 엉덩이 바짝 당기고 올라오면 올라올 수 있겠는데, 내가 그걸 모르니까.
여기서부터는 난코스다.
아, 저건데 자빠진 것 같은데. 자빠진 데 같은데.
요 아닐걸요. 요 아니다.
아이가?
아,
요,
잡아지는 행 내려와갖고 저 어디고 GL 프로지오 나왔잖아.
목 졸라 마르다네.
천천히 가자. 아직 3시 반밖에 안 됐어.
요거 가다가 약수터 가서 물 먹어야지.
없다.
나도 없다. 정신이 다 묻다.
물 먹는. <laughs>
물 먹는 하마신입니다.
이야. 여기는 기억이 안 나네, 여기도. 미끄럽다. 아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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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가자! 아, 핸들. 아, 핸들 걸렸다. 오케이. 페달 막. 이거 한 번 못하기 계속 못하겠네.
일로 내려왔어요.
나 여기 발 하나 비비고 내려왔다.
여기? 와.
발 한 번.
가자. 못 내려가 있다. <laughs> 우와.
야, 나 오늘 완전 씹었어, 완전.
와. 와.
요소 발 한 번 내리면 된다.
여기 있어요?
야, 풀이 존나 마른데.
아, 여기. 와, 여기도 안 되겠고.
와, 나 아까 거기서 안 내린 게 기분 너무 좋다.
나 거기 내렸어요. 아, 그 핸들에 나무에 걸려갖고 스탠딩 해가 돌았는데 나무에 딱 걸려버리네. 형거 못 찍었어.
장난해? 장난해? 찍었어야지.
아, 통편집이야?
야, 이 새끼 찍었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
와, 기분 졸라 좋다. 그거 넘어오는데.
아, 나는 여기가 그건지 몰랐지. 근데 딱 내려오니까 와, 여기 넘었다 이러길래 딱 보니까 아, 야, 내 딱 여기까지 딱 오니까 딱 어딘지 알겠다.
그때 우리 내렸다, 이가. 그거 내렸고, 그날 혼자 올 때도 거기서 내렸거든.
아,
오늘 처음 통과한 거거든.
용수 형 오늘 기분 좋네. 좋네.
우후.
우와!
물 먹는 하마입니다. 이거 완전 좋고.
물 먹는 하마님한테 져붙네.
물 내려야지.
아, 이거.
이거 위험해.
오늘 여러, <laughs> 아이, 뭐야.
위험해. 위험한 데는 이제 안 하기로 했어.
아, 형, 여기보다 거가 더 위험하다.